네, 2021년 제18회 대한민국 향토 식문화대전 양향자 이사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 이번 대회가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사장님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너무 침체되어 있었는데요. 하지만 음식을 하는 사람들의 열정은 막을 수도 없다. <laughs> 네, 그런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학생들이 비대면으로 인해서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연습을 하고 갈고 닦은 실력들을 대회만큼은 꼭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향토 식문화대전이 올해 18년 차지만 정말 많은 학생들이 참여를 하고 이렇게 보시기에 성황리에 마치지 않았나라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도 되게 지금 많은 부문이 있고 매우 굉장히 많은 남녀노소 구분하지 않고 참가자분들이 나와서 이제 고생을 해주고 계신데 혹시 이사장님께서 특별히 좀 흥미롭게 또는 인상 깊게 보신 부문이나 학교라든지 그런 게 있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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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희 대한민국 향토 식문화 대전은 로컬이잖아요.
네.
그래서 각 지방에 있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통해서 그동안 우리 선조들이 오랜 전통을 이어오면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음식 문화를 물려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구석구석에 있는 중고등학교를 비롯해서 대학교, 그리고 또 많은 사회인들이 우리 대한민국 향토 식문화대전에 가서 정말 이렇게 겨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셔요. 그래서 이런 정말 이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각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각 지역에 있는 음식 문화를 보시다시피 너무나 진짜 작품이 좋잖아요.
음. 네.
예, 그렇게 다 이렇게 열띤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주관자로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의 그 음식하는 사람들의 열정이 대한민국의 식문화가 정말 세계에 우뚝 서는 그런 큰 발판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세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이제 사실 너무 잘 되고 있긴 하지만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해외 참여나 이런 것들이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내년 5월에 무려 세계 10여 개국의 유명한 셰프님들이 참여를 하셔서 좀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좀 살짝 귀띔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정말 저는 마음이 굉장히 내년을 생각하면 지금부터 흥분돼요. 왜냐하면 이제 뭐 우리가 세계대회를 하고 우리 대한민국 음식이 세계에 정말 우뚝 서면서 K-팝과 더불어서 우리 음식이 정말 상승 효과가 있다지만 그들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사실 우리나라의 음식도 우뚝 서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세계에 있는 여러 나라의 셰프들이 대한민국에 모셔서 우리 음식과 더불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대회가 될 수 있는 장소가 이제 제19회 서울국제 Food and Tableware 박람회거든요. 그래서 그 셰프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10개 나라가 이상이 될 수가 있고 또 그 많은 더 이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시간 우리가 유튜브 방송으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 우리 세계에 있는 셰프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집중 좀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방금 큰 행사도 말씀해주고 하셨는데 우리 양향자 이사장님의 개인적인 목표라도 괜찮으니까 혹시 앞으로 어떤 또 계획이나 플랜이 있으신지 네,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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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이제 태어나서 한 길로만 왔거든요. 그래서 외도를 하지 않았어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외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음식 문화의 그 방향성을 굉장히 조금 교만하게 생각합니다만은 방향성을 제가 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음식이 발전하고 또 이 음식을 통해서 세계인의 건강에 전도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할 것인가라는 그런 로드맵이 저 머릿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점점 점점 들어가기 때문에 후계자 양성에 굉장히 매진을 다하겠다라는 생각이 저의 생각입니다. 네.
네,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